경기도는 도내 오 등급 노후 경유차를 지난 한 해 동안 사십 퍼센트가량 줄이는 성과를 거뒀다고 오일 밝혔다. 역대 최대인 사천십이억 원의 예산 지원을 통해 노후경유차 저공해화 사업에 착수한 지난 이천사 년 이후 십육 년 만에 최고 실적을 기록한 데다 도민 인식 개선 등의 영향으로 경유차 증가세도 크게 꺾였기 때문으로 분석된다. 환경부 자동차 배출가스 등급제 시스템에 따르면 도내 오 등급 노후 경유차 수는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이십육만 천구백십구 대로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사십삼만 사천육백이십팔 대에 비해 사십 퍼센트가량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다. 이처럼 오 등급 노후 경유차가 크게 감소하게 된 데는 지난해 역대 최대 노후 경유차 저공해화 사업 실적을 거둔 것이 큰 역할을 했다. 도는 해당 사업을 통해 지난 한 해에만 조기 폐차 구만 팔천오백십사 대, 디피에프 부착 이만 백구십일 대, 엘피지 엔진 개조 삼 대 등 총 십일만 팔천칠백팔 대의 노후경유차 저공해화 조치를 실시했다. 이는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삼 년간 실적을 합친 십일만 칠천삼십오 대를 웃도는 수치다. 도는 총 사천십이억 원의 역대 최대 예산 확보를 통해 적극적인 저공해화 사업을 진행한 결과 이 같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다고 설명했다. 앞서 도는 지난해 팔월 추경을 통해 당초 본 예산인 천백이억 원보다 두 배 이상 많은 이천구백십억 원의 예산을 확보한 바 있다. 여기에 도민 인식 개선 등으로 경유차 증가 추세가 둔화된 점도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된다. 지난해 십일월 기준 도내 경유차 대수는 이백사십만 삼십 대로 지난 이천십팔 년 이백삼십구만 구천칠백칠십사 대에 비해 이백오십육 대 증가하는 데 그쳤다. 지난 이천십육 년 이백십칠만 육천여 대, 이천십칠 년 이백이십구만여 대, 이천십팔 년 이백삼십구만 구천여 대 등 매년 십만 대 이상의 경유차가 증가해온 점을 고려할 때 경유차 증가세가 크게 꺾인 셈이다. 반면 수소 및 하이브리드 등 친환경 차량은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일만 천구백여 대에서 지난해 십일월 기준 십삼만 팔천여 대로 이만 육천여 대가량 증가한 것으로 집계돼 대조를 이뤘다. 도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노후 경유차 저공해화 사업 추진과 도민 인식 개선 등을 통해 오 등급 노후 경유차가 하루빨리 퇴출되도록 할 방침이다. 도 관계자는 미세먼지 걱정 없는 경기도 조성을 목표로 역대 최고 예산을 확보하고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인 결과 노후 경유차를 크게 줄이는 성과를 거둘 수 있었다라며 앞으로도 도민들의 건강하고 쾌적한 삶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가겠다고 말했다. 한편 계절관리제, 수도권 시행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법안 개정이 추진됨에 따라 오는 삼월까지 오 등급 노후 경유차의 운행 제한이 시행될 수 있다.
도는 최근 저공해 조치 신청이 급증하고 있는 만큼 노후경유차를 소유하고 있는 운전자는 저공해 조치 지원에 대한 문의를 서두를 필요가 있다고 당부했다. 저공해 조치에 대한 문의는 차량이 등록된 시 군의 환경부서로 하면 된다.